아버지, 재산은 미리 저희들에게 상속해주세요.
재혼 결정을 알렸을 때 가장 먼저 들은 말입니다. 축하도 안부도 아니었죠. 그 순간 알았습니다. 내가 사람인지 돈인지 헷갈리는 기분을. 주변 사람들은 수군댔습니다. 저 나이에 재혼, 돈 때문이겠지. 근데 솔직히 말하면 가장 불안했던 건 나 자신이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 집과 부동산, 노후의 마지막 버팀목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그 사람 손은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말했습니다. 나 남은 인생 계산기 두드리며 살고 싶지 않다. 우리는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도망가지 않고 덮지 않고 재산 분리, 생활비 분담, 집 문제까지 하나하나 솔직하게 정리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황혼재혼은 사랑보다 정리할 용기가 더 필요하다는 걸. 사랑한다고 말하는 건 쉽습니다. 하지만 돈 이야기를 꺼내는 건 그게 진짜 용기였습니다. 서로의 불안을 인정하고 현실을 마주하고 함께 해법을 찾는 것. 지금은 불안도 눈치도 내려놓았습니다. 자식들 눈치 보지 않고 주변 시선 신경 쓰지 않고 우리의 노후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황혼재혼. 로맨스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 현실을 함께 정리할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게 진짜 사랑 아닐까요? 계산기보다 용기가 필요한 사랑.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조금이라도 와닿았다면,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니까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공감되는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